음. 안녕하세요. 안녕, 안녕. 상점 저거 뭐야? 상점이에요. <laughs> 상점이고요. 장식품입니다. 실제로 까먹나요? 까먹어도 되는데 제가 밥을 방금 먹어가지고요. 뭐 사탕 정도는 먹을 수 있겠다. 사탕 정도는? 어. <clears throat> 복지 좋네. 그러게요. 복지를 너무 잘해주시네. 오랜만에 돌아온 게임보이. 무슨 게임 할 거야? 오늘은 어, 뭐 할까요? <laughs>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하, 하기 때문에 지금 뭐 할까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. 뭐 할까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하다가 뭐 새로운 게임 모드가 나왔다 해서 이거를 해볼까 칼바람을 할까 손풀기로 고민 중. 근데 사실 뒤에 게임이 손풀기 안 해도 되는 거라 그냥 뒤로 바로 해도 될 것 같기도 하고. <clears throat> 공포 게임 아니면 좋다고? 놀랍게도 공포 게임입니다. <laughs> 공포인가? 그렇게 난 공포는 못 느꼈는데 오늘 하는 거는 좀 느낄 수도 있지 않나 싶기도 하고. 어떡하지? 칼바람을 할까? 안 한지 너무 오래돼가지고. 집중포화? 칼바람 집중포화. 그냥 손 풀지 말고 바로 게임을 할까? <clears throat> 키보드는 내가 만든 걸로 안 하냐고? 아, 옆에 있긴 한데 저는 일단은 <laughs> 아직은 제 이, 이 뭐냐 게임 그 뭐랄까 이 게이밍 키보드가 조금 더 익숙해서. 원우 상점 구경시켜달라고요? 보시는 게 다예요. <laughs> 원우 상점 이따 먹을 거야. 저는 오늘은 아마 안 먹을 것 같고요. 사탕은 먹을 것 같아요. 사탕? 좀 약간 당 떨어지면? 메뉴는 누가 골랐어? 스태프분들께서 너무 성심성의껏 준비해주셨어요. <clears throat> 뭐 마셔? 여기 커피랑 어, 물이랑 레모네이드 이렇게 세 개가 준비돼 있어요. 컵라면 하나 주세요. 죄송한데 여기 문 닫아가지고요.
목걸이 누구 거야? 아, 이 목걸이가 어, 제가 이번에 그 뭐냐 촬영을 하면서 그거, 그거였다. 아, 맞다. 딱 이거였네. 아쿠아레이서 이 촬영을 하면서 어, 액세서리를 같이 이렇게 착용을 했는데 화보에서 그 화보를 촬영하고 난 다음에 선물로 주셔가지고 제가 차고 있습니다. 허허, 점심 뭐 먹었어? 점심 방금 어, 이거 라이브 키기 전에 제가 설렁탕을 시켜가지고 설렁탕을 먹었습니다. 그래, 이제 <clears throat> 공포게임 이게 몇 개 남긴 했는데 다음 보고 싶은 게임들이나 이런 거는 캐럿들이 좀 추천을 좀 해, 해주시면 저희가 한번 고려해 볼게요. 이제 약간 다음에 뭐 하지 이러는데 파피 플레이타임 막 이 편, 삼 편 이런 거밖에 안 떠올라. <laughs> 뭐 해야 되지 생각하면서. 어, 게임 추천 많이 올라오는구만. 저희가 이제 한번 나중에 체크를 해가지고 어, 괜찮은 게임을 또 들고 올게요. 자, 게임을 해야 되니까 시계 잠깐. 시계를 왜 모자에 넣냐고? 혹시나 깜빡할까봐. 둘 다 깜빡하면 안 되니까. 다음 게임보이가 내년일 것 같아. 음, 나도 확답은 못하겠어. 근데 내년은 아니겠지. 사실 내일부터 또 이제 쫙쫙 일해야 돼가지고. <clears throat> 그럼 일단은 이게 롤, 롤 안에 어, 새로운 게임 모드가 나왔다 해서 이거 한번 해보고 폴가이즈 연습했어? 아, 폴가이즈 너무 아쉽게도 <laughs> 오늘 그 업데이트 문제가 있어가지고요. 어떻게 준비를 해보려 했는데 업데이트가 안 돼가지고 게임이 진행이 안 돼요. 그럼 다음에는 꼭 준비해서 캐럿들이랑 할 수 있게 하겠습니다. 제가 유튜브 영상으로 이, 이 게임 하는, 하시는 걸 몇 번 봤거든요. 근데 되게 단순하고 쉽, 쉬울 것 같던데. 우와, 우와, 너무 세, 너무 세. 나 죽는다. 아, 어렵네. 자, 그러면은 딱 칼바람 한번 할까? <laughs> 게임이 그 재밌긴 한데 취향은 아니구나. 상점에서 물건 사도 되나요? 놀라라, 내가 안 누른 줄 알았네. 어, 좀 많이 비싸게 파는데 괜찮으시겠어요? 도겸이가 게임보이 하고 싶다고 했는데 언젠가 초대해주세요. 네.
지금은 도겸이가 바쁠걸요? 쿱스도 한번 하고 다시 하고 싶다고 하더라고. 나중에 꼭 시간 맞춰서 되면은 데리고 올게요. 입고 있는 옷 사복이야. 네, 보통 게임보이는 다 제가 사복으로 진행을 합니다. 팔에 염주야. <laughs> 아니요, 그냥 팔찌야. 팔찌야, 팔찌. 어, 갈색 끈과 검은색 끈이 엮여있는. 팔 번 출구 속편 알아? 팔 번 승강장이라고 하는데 놀랍게도 오늘 팔 번 승강장을 합니다. 누구야? 천재였네? 어떻게 알았지? 롤 알려줄 수 있냐고요? 제가 알려줄 정도로 잘하지 못해가지고요. 그냥 서서히 천천히 어, 설명하면서 해볼까요? 어, 아이템 못 썼네. 자, 저는 우리 팀에서 이제 원거리 딜러 캐릭터를 하고 있고, 멀리서 체력이랑 이 뭐냐 그건 좀 약하지만 멀리서 공격할 수 있는 캐릭터예요. 체력은 좀 적, 체력이 적고 어, 좀 생존하기 힘든데 대신 공격력이 되게 세고. 어? 근데 우리 팀 너무 잘하고 있는데 지금? 어? 끝나겠는데? 뭐야, 우리 팀 다 잡았는데? 아싸, 버스 탔다. <laughs> 밀자. 네. 게임 끝. 자, 이제 팔 번, 팔 번 뭐였죠? 팔 번 승, 승강장? 팔 번 승강장이나 해볼까요? 전보다 훨씬 놀라는 요소가 많아. 어, 피드백을 받고 좀 더 놀라게 만들어, 만드셨나 보다.